안녕하세요. 강화천하부동산입니다. 이번에는 강화군 양도면 능내리에 있는 밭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주변은 이와 같이 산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그런 곳에 있는 밭입니다. 바로 매매 대상 밭은 이 밭이 되겠습니다. 현재 파와 마늘이 잘 자라고 있는 그런 밭이네요. 여기가 진강산입니다. 진강산 아래에 이렇게 자리 잡은 산 밑에 자리 잡은 곳으로서 굉장히 주변 풍경이 아름답고 자연의 그런 나무와 숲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이렇게 집을 지어서 살고 있는 마을이 형성된 전원 마을입니다. 앞에도 마을이고 이 자체도 이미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밭은 허가가 다 나 있는 밭이고요. 그래서 언제든지 바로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밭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앞에는 전형적인 시골 농촌 마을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곳이고, 이곳은 과거에 6, 7년 전에 개발이 돼서 이렇게 전원 마을로 새로 형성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목이라든지 또 이렇게 모든 것들이 다 이미 오래전에 돼 있던 그런 토지입니다. 원래 이분이 최초에 사셨는데 집을 지을 수 없는 상황이 와서 다시 토지를 팔게 돼서 내놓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변 풍경이 아름답고 막힘없는 전망, 그리고 여러 가지 혐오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곳으로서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여기가 앞바다, 서해바다입니다. 서해바다가 멀리 보이는 그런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바로 뒤에 산이고 앞에도 마을이 있고 산이고 또 멀리 서해바다가 바라다 보이는 그런 풍경이 좋은 곳에 위치한 아주 아름다운 곳의 밭이 되겠습니다. 이 밭은 굉장히 앞으로도 사용 용도가 무궁무진합니다. 계획관리지역 밭으로서 여러가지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밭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하수로라든지 전기 또 상수로 모든 것들이 다 이미 다 주변에 기반시설이 되어 있는 그런 곳으로서 추가로 여러가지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그런 좋은 땅입니다.
뒤에도 이렇게 집이 있고요. 앞에도 옆에도 집이 있고 또 앞에도 집이 있고, 여기는 농촌 마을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로도 포장이 다 돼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약간 언덕인데 경사가 거의 없는 그런 언덕입니다. 그러면서도 전망은 상당히 좋습니다. 현재 매매 대상 밭은 바로 이 밭입니다. 그래서 모양도 정사각형에 가까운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이 남향이고요. 그리고 뒤에 산이 있고 이쪽에 또 진강산이 있는 그런 도로고요. 특히 여기는 진강산에서 내려오는 하천이 있습니다. 사시사철 1급수 물이 내려오는 좋은 하천입니다. 가재도 살고 있는 그런 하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를 통해서 이렇게 진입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강화군 양도면 능내리 위치한 토지가 되겠고요. 전원주택지로 개발이 돼서 과거에 매매됐던 토지입니다. 최초의 분양자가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현재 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밭이 자체가 121평입니다. 그리고 여기 도로가 되겠죠. 이 도로에 도로 지분이 17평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합해서 138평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40%, 용적률이 100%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100평의 토지 위에 40평 건물을 1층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2층에도 역시 40평 건물을 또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100평까지 지을 수 있는 땅이라는 얘기입니다. 용적률이 100%라는 얘기는 40평, 1층 40평, 2층 40평, 3층 20평에 100평까지 지을 수 있는 땅이라는 것이 땅이 되는 것입니다. 건폐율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현재 건축허가를 받은 토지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개발행위 허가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이렇게 토목이 완료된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토도 하고 축대도 완료하고 그래서 과거에 한 7, 8년 전에 이렇게 이미 마감이 다 완료된 토지로서 이미 자리를 다 잡았죠. 단단하게 자리 잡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건축허가도 받고 이런 기본 시설들, 여기에 뭐 상수관, 하수관, 또 전기 뭐 이런 것들이 다 이미 주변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비용 절감이 굉장히 많이 비용 절감이 되는 그런 토지고요. 일반인들이 할 수 없는 모든 시설들을 이미 해놨기 때문에 뭐 부담 없이 바로 들어와서 뭐 농사도 지을 수 있고 또 농막이라든지 또 건축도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허가를 받아 있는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미 이 도로에 상수관이 다 이렇게 묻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상수도 사업소에 신청하면 바로 상수도 계량기를 묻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 또 이 도로에 이미 하수관도 묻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맨홀도 있고요. 그래서 정화조 묻고 바로 연결만 하면은 하수 처리도 다 할 수가 있고요. 전봇대 이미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도 언제든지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기반 시설이 다 갖춰진 그런 좋은 토지입니다. 그리고 도로도 이미 포장이 다 완료가 돼서 견고하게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전원주택 당연히 가능하고요. 뭐 체류형 농막, 요새 뭐 10평짜리 체류형 농막 이런 것도 다 가능한 토지입니다. 기타 시설 즉시 모두 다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산 아래 약간 언덕입니다. 언덕 위에 막힘없는 전망과 먼바다가 보이는 그런 아름다운 주변 풍경이 아름다운 그런 토지입니다. 조용하고 깨끗하고 산과 숲이 있는 건강한 마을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앞에 집을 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단층으로 낮게 지었기 때문에 앞에 전망도 전혀 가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토지가 굉장히 좋은 토지입니다. 급매매가는 1억 3,800만 원입니다. 가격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허가를 내고 기반시설을 하기까지는 보통 한 평당 20만원에서 30만원 정도 들어갑니다. 이런 기반시설을 하고 허가를 내기까지 설계비에서부터 대지 전용비까지 다 합해서 평당 20, 30만 원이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을 다 이미 지불했기 때문에 이 자체 토지로서는 굉장히 가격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은행융자는 매매가의 50% 정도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개인의 신용도에 따라서 이런 상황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토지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안내해 드리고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